근데 렉이 존나 심하면 바로 끌 거야.
알았어.
저도 했어요.
나 왜 여기로 왔지?
안녕, 어린 꼬마 친구들.
저희 빅 모씨가 날라온다. 안돼!
안녕, 립 뺏어 먹으러 왔어. 어, 얘 맛있죠?
봤냐? 일평들하기 봤냐? <laughs> 아, 참나.
어이.
TN 이 새끼가 날 쫓아왔네.
렉이 그렇게 많이 걸리진 않는 것 같아요.
세상에.
저 집인데.
어?
핵 날아와요.
우리 피터가 사투리 써요.
너무 구수해요.
세상에.
어린이는 뭐 사투리 쓰면 안 된다는 법 있습니까?
귀엽죠, 쓰면은.
우리 피터가 사투리를
개인기입니다. 아, 외국에도 사투리는 있지.
한국어를
어,
어, 확인하세요.
사투리로 배웠나봐.
아,
아, 여기 핵 있어요.
맞아.
알리, 너무 빨리.
아, 갈렸어요.
쟤네 이거 맛없다.
이거를 아야 씨발. 물방울 포션 킬걸.
아, 어,
오,
어, 어.
여기.
장군님 잡았어.
웨슬리, 지금 개피예요, 웨슬리.
아,
장군님
오,
잡았네.
잡았어요.
잘했어요.
네, 잡아봤어.
아, 잠깐만.
아, 어,
어,
저기.
너는 못 살아, 이제. 깔깔깔.
세상에.
일어나 볼래? 안녕?
빨리 사과해. CS니까. 빨리 사과해. 빨리 사과해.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니요.
<laughs> 개 나빴다.
세상에. 어, 놀래.
<laughs>
어. 웨슬리 세상에.
세상에 너무 무섭잖아.
사람을
사람을 막 죽이고 다니네요.
이게 뭐야, 진짜 무슨 뭐 나루토야?
존나 무섭네.
닌자야?
나 이제 저쪽 가서 이제 킬해요. 얼른 킬 먹어요, 우리 다들.
핵 날아오는데.
먹어요.
아이고, 핵을 너무 잘 써서 나도 모르게 감탄했다.
언덕?
아.
아, 진짜 갇혔다.
잘 가요, 타라.
아, 이거 못 찍어.
안 돼요. 뜯으면 너무 죽어요.
뭐야, 근데 내가 죽었어.
엥?
난 사라졌다.
엥?
죽으면 안 돼.
엥?
세상에 허리케인 블래스터 사람 잡는 빅터라니 이런 말도 안 되지 않습니까?
제 마를렌 한 대 치면 죽어.
피터 죽였어.
나는 열심히 TN이랑 놀고 있어.
마를렌 어디 있는데?
아!
토마스, 뭐냐. 흔들리지 않는 평안함 침대였어.
마를렌 어디 있는데?
휴. 이게 처음
아, 여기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내려오고 있어.
어,
우와, 이거 뭐야.
어?
마를렌. 그 뒤에 티엔도.
저기 지뢰. 저거 지뢰.
나 이거 점프팩으로, 얘가.
그 뒤에도 있네.
아!
그 뒤에 두 개가 있네.
내가 다 보이는데 까비.
뒤에.
안돼, 엘리 잘 가요.
와, 네.
아니, 왜 애를 뒤를 죽이고 그러세요?
아니, 왜 우리 죽여요?
아니, 왜,
우리 애기 죽게?
기가 죽었어.
기가 죽었대. <laughs>
기가 죽었어.
너무 너무 짧다. 아!
장.
바보야. 나랑 같이 걸리면 어쩌자는 거야.
잠깐만.
이거 튀어야 돼.
와. 세상에, 우리 피터가 아니.
아, 나 죽겠.
야, 가면 안 돼?
집에 가고 있어.
봤는데 쟤네 맞추기 가능할 것 같아.
이런 건 존나 빡겜해서 이긴 다음에 걔네를 존나 부들부들하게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아샹.
웨슬리 갇힘.
아, 잠만.
사람을 인생 쓰레기로 만들 생각이에요.
얘 귀네 없음. 아, 씨발.
잘 가요, 토마스.
오케이, 죽였어, 죽였어.
TN 공이야.
보자 사망.
TN.
아, TN 공이에요? 어쩐지 아까더라.
2장 1보다 뭐 왔어. 이제 2장 이만큼 됐으려나 27렙이니까.
우와, 우와, 우와!
아, 엘리 사라져요.
아, 여기, 오케이.
아, 지나갔는데 뭐야, 엘리 진짜?
어쌔신이다, 어쌔신.
아, 쟤 너무 싫어, 진짜.
죽였어.
아, 쟤 때문에 기가 또 죽었어요. 흑흑.
거의 어쌔신인데? 줄 수 없다.
내가 다 뺏어 먹을 거야.
<laughs> 근데
맞아요.
씨발.
토마스가 엄마시면 아빠는 누구예요?
드라이가 너무 안 넓어.
저거 지뢰 제거 좀, 오케이.
아빠도 토마스인가?
<laughs> 아빠도 보이스.
어? 솔직히 아빠는 트리비아다.
그거는 엄마가 루이스. 그래, 토마스는 부모.
잘 가라.
엄마는
세상에.
너무 멋있어.
루이스.
애가 너무 잔인하네요.
세상에.
이거 사과할 수 있는 건 없니?
아이고, 죄송합니다. 우리 애가 잘 몰라서 죽으셨네요.
TN 있어, TN.
죽였네.
왜 나는 존나 빡김을 한 다음에 그때 사과할 건데?
그래.
그래요. 막판에 이렇게 딱 하는 것 같아.
아니.
어딜.
<laughs>
여기 이렇게 꽝.
그래.
TN 있어.
죽지 않니?
아, 씨발.
아, 저기. 죽었어.
빅터다.
내가 씨발 저 새끼 못 봤을 거라고 생각했나 보지? 하하하.
하하하. 너무 무섭다.
아하하하.
아이답지 않은 그런.
야, 참. <laughs> 저기.
안 돼!
<laughs>
으아! 너무해.
그럴 수도 있지, 사람이 살면서.
어? 예.
그렇죠.
와. 차람 머리에 총 한 발 맞고 도망친다. 와, 진짜 나빴다.
내 이속기 돌려줘. 내 이속기 돌려줘. 내 이속기 돌려줘.
잘 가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제발.
아, 세상에. 내 이속기.
안 돼!
죽었어. 뭐야.
사람들.
다 죽었어, 여기서.
그래?
왜 계속.
살아.
여기 TN 있어.
이미 급해봐봐. 사쿠라요?
아.
아, 왜 내가 가면은 자꾸 그래. 내 이속기.
아, 이거 TN 키우면 안 되는데, 씨발.
이미 글자를 껐다고 합니다.
나 안으로 들어가야지.
아직.
타워 밖은 위험해.
이불 밖은 위험해.
답설링 없어? 세상에.
넌 빨리 헉 죄송합니다. 우리 애들이 뭘 몰라서 해야 돼.
우리 애들이 뭘
우리 애들이 템트리를 잘 몰라서.
그거 TN 아직.
몰라서.
안 돼!
토마스가 TN 싫어하나 보지 뭐.
아, 사실 내가 마틴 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
맞아.
우와, 아파.
마틴하고
다음 판 마틴 해라 솔직히.
아파.
다음 판 같은 건 없을 거라고 생각해.
아, 다음 판 못하지 참. 쟤는 이번 판이 막판이야.
하지만 이제 곧 엄마가 올걸? 엄마가 오면 컴퓨터 코드를 뽑지 않을까? 여기 TN. 어, 어? <laughs> 그러면 엄마가 집에 못 들어오게 문을 잠그고 하지 않을까?
강화. 병.
어?
어?
<laughs> 합의가 <laughs>
사퍼를 위해서. 세상에 사퍼 때문에 다 집이라니.
이상해.
결국엔 30만 원이에요?
나 레이드.
<laughs> 결론은.
<laughs> 솔직히 너무 사랑했다.
잘가게 웨슬리.
너무나 사랑했다.
솔직히 아까 너무 사랑했다 이건.
어, 다이브 계속.
다이브 쳤다.
다이브 쳐요. 쳐도 돼요.
우리 토마스가 다이브 쳤다.
쳐도 돼요.
아.
그분들.
막자, 막자, 괜히.
다행이다. 내가 trooper 잡은 줄.
아, 방방이네. 히터가 먹고 방방이가 나왔네.
아, CN이 오른쪽에 있었는데 겁나 불안하다.
실력이 없어서 그럼.
히터가 방방이를 뽑네.
맞아. 피터 솔직히 반성해라.
각자 지금 실력 체크해봅시다. 잡았어.
우와!
여기 타라 있어.
<laughs> 대박.
아싸.
솔직히 공지 같은 거 뽑았어야 된다.
아싸, 아싸? 지금 거기 서요. <laughs> 당장 서. 아, 나빴어, 진짜.
솔직히 뒤로 나와라 정도는 했어야지.
친한 척 해야지.
억장이 올라왕. 옥상으로 따라, 옥상, 여기 옥상.
야, 너 나 따라와. 기어 타고 따라와.
그렇다고 딱.
으아, 안 돼.
안 돼!
헬리. 지뢰 밟았어.
이래.
여기도 지뢰 있어.
일주일 사랑합니다, 여러분.
나는 피 안 저런데.
이 옆에 지에 있네.
아이차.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때려서 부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그럼 웨슬리 똥.
거기 웨슬리 있어.
이미 똥캔데 뭘. 이미 똥캔데 뭘. 아, 웨슬리 컨셉이 너무 애매해.
우와!
맞아.
스킬 하나는 근거리용이고, 스킬 하나는 원거리용이고, 스킬 하나는 서폿용이고, 뭐야, 이게.
어이가 없다.
영상 찍는 거면 캐릭터 골라서 캐릭터 스킬 쓸 때마다 성대모사 하는 거야.
탈론 뭐 입고 있어?
밟아버렸네. 아이,
왕실이구나.
<laughs> 아, 방금 피터.
늙은 피터.
늙어서 피터가 <laughs>
감기 되게 심하게 걸렸어.
아, 아, 제발, 제발.
안 돼, 안 돼, 토마스, 토마스, 안 돼, 토마스.
가져가네. 내가
안 돼, 레스 없어.
잘 가요, 웨슬리.
이젠 보내줄게요.
우와!
잘 가요.
안 돼!
잘 가요, 내
아니.
아,
사랑.
아, 쟤는 무슨 허리케인 블래스터 3링을 다 찍었어.
아, 헐.
마를렌 개딸핀데? 마를렌 개딸피야.
아,
1킬 바지인데 2200 떴어. 거의. 좋은 거 아닙니까?
오케이.
죽였어요.
저 왜 이렇게 스킬을 못 맞추지?
오케이, 잘했어요.
빅터 허블 셔틀인데.
오케이.
회오리 바람 존나 못 맞추네.
회오리 바람 투링에, 평타 투링에, 아, 평타 투링이야, 뭐. 평타 돌풍각 투링인가?
뭔데요? 어딘데요?
그러니까 스킬 1번이 이게 실버링 같은, 실버링처럼 생겼는데, 투링인데 실버링처럼 생긴 게 뭐가 있지?
모르겠는데.
뭐 하여간 그렇고.
난 힐러하고
2, 2링, 2링, 3링, 3링임 지금 빅터가. 빅터 스킬이
스킬을
스킬.
스킬 1.
킨 1번이 돌풍각.
돌풍각.
발차기. 맞아, 발차기야.
<laughs> 발차.
돌풍각이지 평타 2링인 것 같은.
발차기거든요. 돌풍각이라고 하지 말아주실래요?
아, 뭐, <clears throat>
발차기입니다.
발차.
야! 발차기 이거야.
맞아. 발차기 이거잖아.
내가 도움이
솔직히 이거 솔직히 빅터가 태권도 하는 각이다.
<laughs>
발차기!
설렜다.
아, 도장 딱 찍는 순간 립 한 마리 더 나와서 쌍쌍바 먹을 때 이렇게 기쁠 수가.
공기에 붙어서.
죄송 컴마를이라서. 죄송 컴마를이라서.
이거 완전 전비가 생기시는데.
여기.
생겼어요.
저는
아니야. 말린 안 돼.
이게 뭐.
말린 개피.
아, 씨벌.
말린 핵개피.
파라 개피야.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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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아! 아!
아, 여기 빅터가 있어.
응, 내가 죽었어.
아이.
응. TN 너무 레벨이 높아.
아.
내가 맞으면 겁나 아픈데 내가 패면 안 아파.
파라 딸피였는데.
이제 우리 샬럿.
파라 딸피라고 나도 말하고 쟤도 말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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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뒤에.
위에 그분 계신다. B컵 여고생 계신다.
아, 네.
아, 여고생 걸쟁이.
어머.
여고생의 주먹질.
미안해. 5초만 버텼으면은 토마스가 나갔을 거야.
아, 토마스 너무
<laughs>
아멘.
4873구. 솔직히 살려줄. 단호하다.
계단단 호에.
에. 아, 조용히 해요. 그런 건 그냥 넘어가는 걸 했어요.
이런 거는 깨알같이 까줘야 되는데.
노노노노노노노.
실수 한번 하면 죽을 때까지 까는 거 아닙니까 원래?
노노.
망설임 없이 튀어나가서 빠르게 도장을 찍어서 립을 섭취.
파라랑 티엔이랑 그런가.
이걸 궁으로 먹으려 그러네.
씨발.
그래서 어디로 가면 뛰어들을 수 있죠?
기어탐.
저 기지 갑니다. 저기 위로 올라가 있을 거예요.
아.
피터 때문에 올라가 있을 거야. 나 기죽었어.
솔직히 그거 피터 때문에 기어타는 각이다.
인정. 빨리 타고 와요. 나 립 먹게.
인정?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아까워서, 아까워.
님 기다리세요.
아깝어. 저 립 먹다가 물려 죽을 거예요.
여기서 TN 스멜 킁킁.
지양 세단행.
둘 다 맞았어. 최악이야.
님이 기어타라 했음 분명히.
와, 방금 뭔가 스쳐 지나갔어.
아, 공 날아와요.
날아와요.
이게 안 맞아? 그렇구나.
<laughs>
새로운 사실을 깨달았다.
이야! 잡기 했는데.
그럴 수
죽었다, 잡혀 죽었다고 한다.
세상에.
파라 개핀데. 개핀데!
다.
으아.
아, 아깝다.
아니, 이건 무슨 현상이지?
엄마 왔대요.
아,
와, 안 돼.
솔직히 이거 피터 때문이다.
피터가, <laughs>
에이, 야생의 멧돼지는 원래.
우리 샬롯다.
와, 근데 <laughs>
진짜 환상적인 선수인데.
솔직히 이거는 피터 때문이다.
공지가 쏙 갔어.
이건 피터가 잘못했네.
아, 그래.
동영상 녹화 종료.
누가 피터냐. 아유.
졌다, 근데.
아유, 피터 누구냐, 피터.
아, 어떤 피터냐.
아, 누구냐.
빨리 피터 죽을 자리 봐주세요.
아, 저 이미 봐놓은 자리에 있어요.
<laughs>
피터니까 충분하니까.
프로장의사.
이제 큐님이랑.